안녕.
개미들 화이팅! 나야 힘내라. 나야.
돈도 못 버는 개미. 일만 하고 있어. 이 브랜드의 뭔가 느낌, 분위기 어떨 것 같아요?
이 그림 간다.
어떤 사람인 것 같아?
솔직한 거지.
솔직한 사람?
그리고 스스로를 위해 이기적일 줄 아는 사람이야.
음,
그걸 시각화해야 하잖아.
음,
유쾌하게 자주 웃는 사람.
너무 정적인 사람은 아니야. 어느 정도 활동적이어야 해. 이거 나오면 이제 내가 뭘 만들 수 있으니까.
아니, 현 상태가 좋지 못한데 자, 작은 조금이라도 나아지면 기뻐하는 사람.
음, 음, 음,
눈은 찌푸리고 있는데 입가에는 미소가 가득. 살도 좀 쪄있고 막 술도 마시고 싶은데 막 일해야 되고.
음.
어,
근데 오늘 샐러드를 먹으면 기분 좋아해서 그 찰나의 순간을 즐기는 이미지.
그치, 그치.
찰나의 건강이라고 해서 막 이런 걸 팔아도 좋겠다.
어,
찰나로 지나갈 테지만 너의 이 샐러드 한 끼와 달리기 한 시간은 찰나의 순간이지만 음.
어. 야, 찰나라는 단어 좋다. 어, 찰나. 아까 omatterhabit even once a month랑 엄청 어울린다.
음. 찰나의 건강 <laughs> 존나 사고 싶네. 저런 걸로 flex 해야지.
음.
물론 약점이 있다고 생각해.
찰나의 건강, 찰나의 기분 좋음.
그 무거운 것보다 흩날릴 수 있으니까. 뭔 말인지 알지?
아, 흩날릴 수 있어도 나는 그래도 좀 재밌고 즐거웠으면 좋겠어.
그러니까 어,
근데 실제로 그 서비스를 받은 사람들은 얘들이 절대 찰나가 아니라는 걸 느끼는 기획력이 있어야지.
아, 그래. 그렇지. 일단 우리 세 명의 이미지로 갈 수밖에 없어.
음, 이미지를 어.
그냥 홈페이지를 만들고 인스타그램을 만들고 유튜브 채널을 만들더라도 그 전체적인 무드가 같아야 하잖아요. 심지어 인터뷰를 할 때도 어느 정도 유쾌하고 솔직한 인터뷰를 하, 해야 하는 거고, 거칠면서 순수한 질문을 할 줄 알아야 하는 거고.
음,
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우리의 채널의 통일성을 맞춘, 맞추려고 이걸 하는 거지.
음, 음,
이거 어때?
뭔데?
개미랑 벌 같은 거
음,
어.
캐릭터 하면 진짜 좋겠다. 개미도 일하고 벌도 일하잖아.
일이니까
우리 같은 범인을 그냥 개미로 의인화할 뿐인 거야.
음, 음,
일해서 지쳐있고 하루라도 쉬고 싶거나 건강하게 쉬고 싶거나 뭐 좋은 걸 먹고 싶을 거 아니야, 개미도.
어, 음. 브랜드 컬러는 노란색인가 그러면?
그 포인트 컬러가 좀 몇 개 있으면 좋겠어.
근데 이 개미는 엄청 에프엠적인 개미는 아닌 거지. 불건강한 부분도 조금 있고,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 반복되는 일이랑 이런 거에서 조금 나아지고 싶은 마음도 조금 있는
좀, 좀 특이한 개미지.
음, 음.
그런 느낌의 이제 omatterhabit, even once a month. 이제 재료는 다 준비된 거니?
응. 아, 슬로건까지 확정되고 나면 분위기 잡을 수 있으면 잡자였어요.
그러면 지금 슬로건이 정해졌고 슬로건을 넘어서 그 분위기나 세계관, 페르소나까지 어느 정도 이야기가 오늘 된 거죠.
응. 응.
오매럴해빗 이라는 브랜드고 even once a month, 한 달에 한 번일지라도.
Even once
근데 이미지도 오늘 좀 정했잖아요. 어, 검은 옷에 검은 안경에 검은 머리. 여기 더듬이만 있으면 제가 가련한 노동자로 비치지 않을까. 우리가 넥타이를 메고 일하진 않지만 개미가 좀 넥타이도 메고 있고.
응. 음.
그러니까 그 심벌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. 그 현 상태를 반영하는 캐릭터였으면 좋겠어.
네네.
음,
우리가 내세우는 것도 다 어떤 이상향에 가기보다 현 상태를 작게 작게 바꿔나가자는 거니까.
그쵸. 음, 슬로건 회의에서 비주얼 회의까지 일사천리로 좀
응.
아,
많이 나와버렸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일단 개미들 화이팅!
안녕.
나야 힘내라. 나야.
돈도 못 버는 개미. 일만 하고.